와, 목살. 고기가 살아있어. 육즙이 딱 이렇게 나와. 이 훈연 흑돼지 해물 모듬 일단 하나 주시고요. 그리고 네 개만 추가 가능할까요? 한 개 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접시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혹시 이것도 하나만 가능할까요?
네.
네, 저도 한 개 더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에 왔는데요. 중문에 있는 정직한 돈이라는 곳에 왔고요. 여기가 중문점, 협재점, 애월점 총 세 곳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거의 다 육지 쪽으로 초점이 맞춰져서 저희 제주도 분들이 아마 거의 참여를 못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제주 도민들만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총 백 분께 오만 원권을 식사권을 드릴 예정이고요. 중문점, 협재점, 애월점 세 곳 아무 곳에서나 사용 가능한다고 합니다. 아래 댓글 참고해서 많은 참여 부탁 바라고요. 공복 상태라 일단 빠르게 고기를 주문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 훈연 흑돼지 해물 모듬 일단 하나 주시고요.
네.
제가 아마 이거를 두 개 정도 더 추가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땅콩 막걸리도 하나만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바로 주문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훈훈하시네. 근고기라는 단어가 생소하실 수 있는데 근으로 치장해서 이게 두꺼운 고기라서 근고기일걸요?
잠시만요. 숯불 좀 놔드리겠습니다.
어. 숯은 무슨 숯이에요?
이게 비장탄이라는 숯인데
아, 이 숯을 쓰는 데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저랑 주엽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숯, 비장탄. 왜냐면 세고 고기를 많이 구워도 잘 안 죽어요. 고기는 숯이 진짜 중요해요.
저희 일단 원육 상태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기 먼저 나왔고요.
아, 네.
보신 다음에 저희 초벌해달라고 하시면 바로 초벌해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릴게요 우리 애기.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흑돼지 하면 거의 근고기집이 대부분인데 제가 또 맛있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나 갑자기 이거 보니까 가고 싶어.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잔 할래? 가 아니라 땅콩 막걸리 한잔 할래? 너무 고소해. 초벌된 상태. 아, 맛있겠다.
고기 일단 굽기 전에 약간 적셔놓습니다.
어, 왜요?
숯이 약간 적셔져야 연기가 더 많이 나요. 그럼 고기 안쪽까지 훈연향이 잘 배입니다.
아, 사장님 가위는 약간 리미티드 에디션 같네요.
아, 이게 고기 결이 한 번에 잘려야 맛있기 때문에 어, 한정판으로 판매하고 있어가지고
아, 무지개 빛깔이요? 아, 와.
조금 특이한 점이 느껴지실 건데 저희는 이렇게 껍데기를 따로 잘라서 따로 구워드립니다.
네, 그러니까요. 왜요? 질길까봐?
아니요, 이게 정직한 돈이 있게 된 이유예요. 이 껍데기가 별미입니다, 저희 가게.
아,
이 가게 고기는 어, 십칠 일 저온 숙성시킨 고기입니다.
어, 네.
돼지가 갓 잡을 때가 가장 맛이 없기 때문에 사후경직을 어느 정도 풀어줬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어, 네. 사실 목소리 좋으시다고 많이 들으시죠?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근고기는 진짜, 진짜 맛있는데 단점이 뭐냐면 좀 기다려야 돼. 두꺼우니까.
자, 저희 가게 첫 번째 별미를 드릴 차례인데 숯향 한번 맡아보시고요.
와.
그 다음 소금의 맛. 첫 점은 소금에만 찍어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 오 진짜 숯향이 완전 잘 배었다. 조금. 와. 전혀 느끼하지 않고 엄청 고소해요. 껍데기가 쫀득한데 이 지방은 약간 슥슥 이런 느낌인데 식감도 너무 좋고 고소하다. 대박이다.
방금까지 드신 거 오겹살 껍데기고요.
네.
여기는 이제 목살 껍데기인데 식감이랑 맛이 다릅니다.
여긴 희한하게 껍데기를 먼저 주시네요. 원래 보통 약간 껍데기는 마무리 느낌인데
맞아요. 저희는 에피타이저로 드립니다.
목살 껍데기. 목살 껍데기 좀 더 담백한 느낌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비계 느끼함이 없고 진짜 고소해.
어, 첫 점은 아까처럼 소금에 찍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목살. 음.
자,
육즙이 엄청 빵빵하시네요. 아, 엄청 빵빵하시네요, 원래. 엄청 빵빵하네요.
무쇠팬에 살짝 초벌을 해서 나와야 육즙 빠져나가는 걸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딱 새우에. 이 머리는 구워야지.
전복은 참기름으로 바로 조리돼서 나온 거예요. 바로 드셔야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전복. 음. 아, 전복도 진짜 맛있어. 이거 전복도 추가가 가능한 건가요?
어, 그럼요. 새우랑 전복, 소세지 다 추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개만 추가 가능할까요?
방금 집으신 게 오겹살이고요. 요건 저희 목 덜미살이에요.
아, 목 덜. 진짜 쫄깃쫄깃 고소해. 아, 로맨이 구워주신다면서 그냥 저 사장님이 구워주시는 거 드시려고요.
네.
아, 먹으려고요.
다 드시려고요? 이것만 이렇게 저기로 옮겨주세요.
아니야, 못 믿겠어. 응. 사장님 이게 굽는 스킬에 따라서도 고기 맛이 달라지죠?
그럼요.
어, 확실히 다릅니다.
저랑 대결을 하시겠다.
<laughs>
어, 괜찮은데? 한번 블라인드 테스트로 해볼까?
아, 좋다.
어, 좋다. 를 잘 제거해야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아.
얼른 한번 드셔봐요.
네.
<laughs> 원래 본 거 있어가지고.
저는 희망님의 그 인기 정도를 알아서.
아, 나를 누구보다 잘한다.
예, 아직 안 했어요. 아까처럼 똑같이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쩌다 이렇게 젊은 나이에 고기를 하시게 됐어요?
아, 저희 사촌 형이 처음에 정직한돈 애월을 시작으로 이제 사촌 이제 친구분이 협재점 운영하면서 제가 그 밑에서 배우게 됐죠.
음. 음. 네. 아, 아, 그러면 협재점 사장님이 잘 구우세요? 본인이 잘 구우세요?
어, 이제는 대결해보고 싶어요.
아, 오!
제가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 재밌겠다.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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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제가 그 사장님이랑 어, 그럼요.
잘하고 있어요? 너무 막 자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저 비교할 고기가 준비돼가지고.
재밌겠다.
먹여드릴까요 지금?
네, 이거부터.
이거부터?
네. 음, 확실히 숯이 좋으니까 향이 너무 좋다. 맛있는데? 근데 고기가 워낙 좋으니까 막 발로 구워도 맛있겠다 이건.
목살.
저 아까 이거가 맛있어서.
피디님은 소감이 이제
하나 더 먹어봐요.
어, 너무 질겨.
아, 바뀐 것 같은데 이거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아, 여기, 아, 이거 여기 먹어라, 먹어라.
어.
이거 거부, 거부. 사장님 고기는 씹자마자 그 유전 터지듯이 육즙이 딱 이렇게 나와. 근데 저기는 거의 무슨 종이 박스 씹는 느낌이에요.
이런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이 가위가 좋은 거 쓰시더라고요.
류매님, 세매님, 한 번만 제발. 진짜 눈 감고 먹으면 딱 느껴질 거야.
<laughs> 저 무슨 행동이에요?
뭐가 나요?
첫 번째 거.
맞나 이거?
근데 로메님이 구운 것도 맛있는데. 사장님이 구운 게 뭐예요?
세매님, 어.
이거.
아, 이게 사장님이 구운 거예요?
어.
아, 나 이거 로메님
아,
<laughs> 봐봐, 이게 다르, 진짜 다를 수밖에 없어.
아이고.
고추, 고, 멜저 고추? 맞지? 다르지? 아, 사장님보다 잘 구웠으면 내가 고깃집 하나 차려주려 했는데.
그럼 저 다시 한 번만 해보세요.
저 계속 사장님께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일단 두 근 주시고, 네, 저도 한 근 더 주세요.
한근 드립니다.
와, 진짜 걸쭉해 이거. 아까 진짜 짜글이다, 짜글이. 걸쭉하게 보이시나요, 여러분? 약간 토마토 느낌도 나고 이태리 토마토 스튜 이런 느낌도 나.
아, 그게 아니라.
아까 된장찌개 없고 김치찌개 올인하셨다는데 약간 김치, 참치 짜글이 이런 느낌이야.
그럴 거야.
근데 저 죄송한데 한 개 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혹시 이것도 하나만 가능할까요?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아.
소스 안 더 먹어. 아, 부족하시면 말씀하세요. 어, 와서 먹어 이제.
여기로.
근데
고기가 살아있어.
위치에
루메님의 뜨거, 따가운 시선이 짠. 아, 그지? 나는 고기 먹을 때 맥주 마시는 게 좋더라. 태매님 이거 몇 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한 열다섯 개는 먹지 않을까요?
열다섯 개? 여기 맨날 먹어도 안 질릴 것 같아요. 와, 갈매기살.
한번 드셔보세요. 그다음에 기름장에 살짝 찍어서.
막 간 연한 불고기 이런 느낌 나요.
네, 맞아요.
어, 이거, 이거 괜찮다. 어, 애기, 애기들 좋아하겠다.
어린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약간 참기름향 샥 감기면서 좀 그 담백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지방이 없어서 살짝 질기다고 느낄 수도 있, 있으나 육향이 좋다. 팔 아프시지 않으세요?
아니요, 전혀요.
아, 그래요? 와, 되게 강하시다. 찾았다. 내 사람. <laughs> 아, 죄송한데 혹시 딱새우 더 있나요?
어, 또 있어요.
아까 한 접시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한 접시 해드릴게요.
네. 오빠들도 먹으라고.
집에 안 가요?
저 여기 살려고요. 근데 갈매기 단점이 뭔 줄 알아? 또 근고기가 먹고 싶어져. 아, 감사합니다.
추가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응?
가격도 괜찮아.
응.
갈매기살 두 개째죠.
네 개인데요.
네 개.
아, 나눠 먹었어요. <laughs>
나도 네 점 줬잖아요, 네 점.
이거, 이거 먹어. 새우. 그만요. 음, 맛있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방식으로 먹는 게 뭐냐면 고기랑 양념 고기랑 같이 먹는 거. 음.
일단 다섯 개하고 갈매기살 괜찮아.
음. 여행은 먹는 게 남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여기 중문에 있는 정직한 돈에서 제가 총 근고기 다섯 근, 총 삼 킬로그램 플러스 갈매기살 사 인분 플러스 찌개 두 개 플러스 전복 열두 마리 플러스 딱새우 약 이십 마리 정도를 먹었다고 하네요. 일단 껍데기로 시작하는 게 너무 입맛을 돋구었고요. 정말 미쳤어요. 그리고 고기 질도 너무나 좋고 그 외 사이드도 고기와 해산물을 같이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무엇보다 그냥 맛있어요. 그리고 앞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제주도민분들을 위해서 총 백 분을 추첨해서 애월점, 협재점, 중문점 총 세 곳 아무 데서나 쓸 수 있는 오만 원권을 총 백 분께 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 아래 댓글 참고하셔서 많은 참여 부탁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여러분 요즘 날씨 좋은데 제주 여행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음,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